아, 좋은 움직이죠?
골밑으로 연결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아, block이에요 지금. 예.
이번엔 울산 현대의 수비 성공.
아, good pass입니다.
그리고 이우석!
아, 좋았어요. 예.
그리고 함지훈 handoff로 이우석에게 들어갑니다.
아, 좋습니다. 워낙 신장이 좋기 때문에
소고기를 먹진 않았고요. 어, 집에 가서 부모님 집밥을 먹었던 기억이 있고 또 굉장히 편, 경기를 이기고 먹었기 때문에 좀 마음 편하게 맛있게 많이 많이 먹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플레이 하던 대로 있어서 저는 좀 성공률을 좀 많이 높이고 싶고요. 제가 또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또 팀을 이끌어가는 힘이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또 코트장 안에서 많이 떠들고 그렇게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준비한 건 저희 팀의 마인드와 적극성이지 않을까. 네, 일 급 비밀입니다. 저희 모비스 경기 항상 재밌게 하는 걸로 제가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또 많이 찾아주시면 또 재밌는 경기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맞게 더블 팀 딱 들어왔어요 지금. 그렇죠?
협력 수비로서 상대 공격을 막아섰습니다. 사십오 초 남았습니다.
아, 좋은 움직임이에요.
이우석 high-low 게임을 제대로 전개했습니다.
그렇죠? 네. 모비스가 이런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경기력이 좋았거든요. 지금 상당히 좋았죠.
예. 어.
지금 보면은 이우석 선수가 이제 최준용 선수를 막고,
자, 이우석 long two
아, 좋습니다. 이런 플레이들이 좋아진 부분들이에요. 이우석 선수. 지금 슛 쏠 때 보면 팔목 스냅이 끝까지 뻗지를 않아요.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피니시가.
그리고 서명진의 석점은
예, 좋아요. 십이 점에서 순식간에 벌어진, 아, 딱 멈추네요.
자, 이우석이 잡아냈고 한 번에 넘겨줍니다.
좋아요.
오!
예, 지금 밸런스 안 좋았어요. 코트 밸런스가. 지금 이제 에스케이는 팀 파울이 걸렸기 때문에, 아, 좋은 움직임이었어요.
오! 인사이드! 이우석!
지금 스크린도 잘해줬고요. 지금.
아, 칠십삼 대 육십팔 서울 에스케이가 드디어 울산 현대모비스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